용띠들은 뭐 나쁜 운세가 하나도 없어요. 그냥 전체적으로 어, 무난무난하세요. 아주 좋지도 않고 아주 나쁘지도 않고.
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무슨 띠다?
용띠.
용띠.
예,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용띠 운세입니다.
네, 용띠분들의 운세 알아볼게요.
네.
네.
용띠들은 뭐 나쁜 운세가 하나도 없어요. 그냥 전체적으로 어, 무난무난하세요. 아주 좋지도 않고 아주 나쁘지도 않고. 그러니까 우리가 이, 어, 스물세 살부터 용띠를 쭉 치자면 칠십한 살까지 다 좋아요.
음, 네. 네.
예, 어느 나쁜 띠도 없고, 예, 나쁜 띠.
어, 모든 분들, 어, 용띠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소식이네요.
네.
<laughs>
왜 운이 좋다 하는데도 우리는 이렇게 안 될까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, 아마. 그런 분들은 노력을 해야죠.
음,
운이 좋다 해서 뭐 금방 잘 되나? 입 벌리고 감이 떨어지나요? 그런데 용띠들은 아주 대운은 아니고 그냥 아주 나쁜 운도 아니고 보통 운이에요.
네. 그냥 무난하면서도 나쁘지 않게 쭉 이어가는.
그렇죠. 예. 예. 자녀들이 뭐, 뭐 이렇게 직장 시험을 쳐도 어, 그 자녀들 운이 조금 안 좋아도 부모 운이 받쳐줘서 어, 합격할 수 있고.
네. 네. 아,
어, 이제 뭐 보통 이게 뭐 육십이 넘으면 산을 많이 타잖아요. 등산, 또 걷기 운동 많이 하고.
네.
그런데 산에 가도 다칠 일도 없고 뭐 자기가 이렇게 걸어 다녀도 다칠 일도 없고 운은 좋습니다. 내년에.
음. 그러면 반대로 얘기를 해보면 너무 대운이 들어와도 좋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건데, 예, 너무 대운일 때는 그 좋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?
네. 그렇죠. 아주 그 운맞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. 그래야 그 운이 더 승승장구할 수 있어요. 더 좋아질 수 있어요. 그럼요.
음, 그냥 운이 들어왔다고 해서 그냥 그게 끝이 아니고 그 운을 맞이하는 것도 중요한 거네요.
그렇죠. 예, 그렇죠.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예.
어, 지금 그러면 말씀해주신 그 용띠 나이들이 전부 다 이제 나쁘지 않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
예.
지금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러면 이 나이 중에서도 용띠분들 중에 가장 베스트 나이를 뽑는다면 몇 살이실까요?
어, 용띠는 베스트 나이가 없어요. 다 똑같아요.
아, 네.
내년에 상반기에는 어, 열두 달을 보면 육 개월은 운이 좋고 육 개월은 나쁠 수 있어요. 그게 그래서 상반기, 하반기를 나누는 거예요, 운을.
아, 아,
예. 상반기, 하반기 운을 나누는데, 어, 상반기가 좋아요. 예.
상반기는 좋은 운.
그래도 평균 이상은 한다는 거잖아요.
예, 평균, 예, 그렇죠.
네.
뭐 백을 놓고 볼 때 한 칠십.
오, 좋은데?
예, 백은 도달을 못하죠.
아, 백까지는 아니고, 아, 육십, 칠십.
<laughs> 그렇죠. 삼십은 부족하지. 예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 우리 용띠분들 올 한해 고생하셨고 내년에 또 잘 되시라고 이렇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용띠분들, 어, 이천이십일 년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으니까, 어, 이천이십이 년에는 뭐 모든 일 다 극복하시고 승승장구하세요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태홍사 김금자였습니다.